안녕하세요, 위원님들 반갑습니다. 위원님들과 함께 대출로 편안한 선진 강대국을 만드는데 노력하는 대출총리입니다. 꽃이 참 이쁘죠? 이름이 사과꽃이라고 해요. 저는 처음 보기도 하고 참 신기하네요. 사과나무 가지에 잔잔히 피는 꽃인 것 같아요. 서두르며 정신없이 사는 요즘 시간에 차분함을 주는 느낌인 것 같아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은 임대사업자님들이 고민하시는 담보대출에 대해서 간단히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대출은 대출총리.
안녕하세요. 위원님들의 소중한 돈과 시간 아껴드리는데 최선을 다하는 대출총리입니다. 국내 1호 대출 디자이너 대출총리는 대출 상담사 론 컨설턴트로서 대출이 필요한 모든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대출 때문에 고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연락주세요. 정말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연락처는 위에 대표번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또는 문자와 1대1 비밀 채팅도 가능하니 영상 하단의 설명란을 보시고 링크로 상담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출 진행에 대한 과정에 일절 수수료 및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절대 안심하시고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을 꼭 드리는 이유는 고객님들께서 수수료 비용이 얼마냐, 돈을 얼마나 내야 되냐 항상 물어보시는 과정이 있어서 저희는 절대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금전 관련 일체 요구하지 않으니 편하게 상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블로그를 보면서 간단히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대출 잘 도와드립니다. 아주 해맑게 웃고 있는 저희 모습을 보시고 신뢰 있게 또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업자 담보대출 아주 쉽게 받는 방법, 아파트 후순위.
아파트 후순위 담보대출이란 이런 내용으로 간단히 이미지를 만들어 보았어요. 고객님들께서 후순위, 선순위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아주 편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살 때 우리가 주택담보를 받는 것, 그 다음에 전세를 받는 것, 주택담보대출과 전세는 가계자금에 해당이 돼요. 이 두 가지를 선순위라고 합니다. 그 뒤로 받는 담보대출을 후순위 담보대출이라고 합니다. 아주 쉽죠? 네, 쉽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으로 내려가서요. 이번은 임대사업자이신 분이시고 5억이 승인된 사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뢰하신 고객님께서는 42세 남성이십니다. 현재 임대사업자이고 또 직장인이기도 해요. 수도권의 작은 오피스텔 및 지방의 작은 아파트를 임대 운영하고 있는 분으로 자금이 필요하셔서 요청하게 된 사례입니다. 요청 물건은 한강로 2가에 소재한 아파트이고 KB 시세는 14억 5천, 그 다음에 선순위 담보대출은 4억 5천 이시고 가족과 함께 실거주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매입 시기가 한 5년 정도가 지났는데 그 사이에 다소 시세가 오른 아파트이기도 하겠습니다. 자, 여러가지 정부 규제로 임대사업자에 대한 진행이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또한 다른 방법으로 신규 사업자를 개설하는 방식 또는 지금 배우자 사모님께서 실사업을 장사를 하고 계시는 사업자이어서 담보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함께 상담을 해서 진행을 했던 사례입니다. 여기서 하나 말씀드려야 될 부분은 현대 임대사업자는 정부 규제로 대출이 모두가 안 되고 있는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고 있는데 정확히 정답을 말씀드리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 팁을 말씀드리면 각 금융사마다 임대사업자가 임대사업자가 대출을 해줄 수 있는 범위에 대한 각 한도를 조금씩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 이거는 좀 발품을 파셔야 되는데, 원하시는 금융사에 각 지점들마다 연락하셔서 저는 임대사업자에 속하는데 혹시 대출이 가능하냐라고 물어보면 각 해당이 되는 지점일 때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해줄 거예요. 또 임대사업자가 무조건 대출을 규제가 되는 부분은 아니니까 이 부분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려서 현재는 새롭게 본인이 신규 사업자를 만들지 또는 배우자 사모님이 사업을 하고 계신 쪽으로 담보를 제공해서 진행을 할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한도에 대해서 정리를 해 드렸었고, 그 다음에 결정은 배우자, 그러니까 사모님 담보 사업자로 담보를 제공하는 조건으로 진행을 하게 됐어요. 범위는 시세 대비 85% 전후로 한 7억 8천 정도의 한도가 생성이 되었었고, 이율은 6%에서 8%대 후순위 이율대가 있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려서 최종 5억에 대한 신청금으로 이율 7%대 초반으로 화끈하게 승인한 케이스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관련된 부분 또 임대사업자이시고 새롭게 담보대출 받는 데 있어서 좀 어렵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임대사업자 사장님의 아파트 후순위 담보대출 승인 사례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내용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로 오셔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대출총리는 대출상담사 론 컨설턴트로서 대출이 고민이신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친절하게 상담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준비하는데 여러모로 많이 부족한데요. 더욱 노력해서 좋은 콘텐츠로 만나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응원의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위원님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